여러분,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만든 미래정당 더불어민주연합의 용해인 선대위원장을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등포에서 애기 키우는 용혜인입니다. 저는 양평동 삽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번 사월 여러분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죠? 네. 봄이 왔습니다. 네. 봄은 무엇이 꽃피는 봄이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민주주의가 꽃피는 봄이어야 합니다. 정답이십니다. 역시 정답은 우리 국민들께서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언제나 국민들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발생에도 그 어떤 사람 하나 사과하지 않고 물가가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데 대책 하나 마련했다는 소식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파가 팔백칠십오 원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가격에 합리적이다 같은 이야기나 하고 앉아 있습니다. 채상병이 국민 생명을 구하려다가 돌아가셨는데 그것의 책임을 밝히는 수사를 진행하니까 외압을 행사하고 그 외압을 행사한 당사자인 전 국방부 장관을 호주로 국민들의 혈세로 도피시켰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 봄에는 반드시 이런 정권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심판하려면, 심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에, 만약에 국민의힘이 국민의 미래가 더불어민주연합보다 더 많은 득표를 하게 된다면 이 뻔뻔한 정권은 국민의힘은 심판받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불어민주연합이 비례선거에서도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야 합니다. 그 압도적 지지를 모아내기 위해서 신발 밑창이 다 떨어져라 뛰겠습니다. 이번 봄을 민주주의가 승리하는 봄으로 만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